지뢰찾기님 별풍선 10개 투척. 그냥 이번에는 결이랑 같이 안 되었으면 이 정도로 안 슬펐을 건데 키읔키읔 결이는 재계약.
<laughs> 내 말이. 내 말이. 나 심지어 나 그거 쓸 때 한결이 자고 있었다고.
읍내사는 소인님 별풍선 10개 투척. 세구 콘텐츠 노쇼 당임.
그리고 내가 결이 일어나자마자 결이한테 쓰라고 내가 얘기한 건데 그냥 얘기해주지
뭐야.
금빛의 야미님 별풍선 10개 투척.
말걸. 존나 나쁜 년 될걸.
근데 확실한 건 서폿을 버려야 함. 실버 서폿만큼 경쟁력 없는 게 또 없다.
아 근데 실버 서포 진짜 아닌 것 같아. 다음에 그냥 서포 안 들고 놀래요.
초코빵가루님 별풍선 10개 투척.
근데 그런 건 있어. 어차피 저는 이세돌 분들 카페 구독을 다 해놨기 때문에 언니가 알려주지 않았어도 사실 알긴 했을 거라는. <laughs> 그럼요. 필수거든요.
결이가 행복하길 바라긴 했지만 이렇게까지는 아니었어.
김한결은 도대체 전생에 뭘 했길래 나라를 존나 한 여러 번 구한 거 아니야?
백대주님 별풍선 100개 투척. 증유동입니다. 감사합니다.
나 이번에도 한결이 거의 모시고 갔는데.
야, 머리 왜 이렇게 커?
제육파스타님 별풍선 10개 투척. 몽신몽해고 깎아보자.
머리 짱 커졌다.
내가 비행기도 호텔도 다 예약하고 코스도 짰는데 내가 한결이 모시고 갔는데.
비몽두이롱범님 별풍선 52개 투척. 대비몽.
<laughs> 그랬어.
비몽두이롱범님 별풍선 45개 투척.
대군이님 별풍선 45개 투척.
탈리아 너무 어렵던데. 궁 써서 그냥 배달 가서 죽어줄 것 같은데.
크크크크크크크크.
케이커 결이커 머리개커 let's go.
김한결 배 존나 아프다 진짜. 아니 근데 비몽 언니 진짜 마음 아픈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진짜. 내가 봤을 때 비몽 언니는 솔직히 지금부터 단 한 번도 서포트를 하면 안 돼요.
고추장찐따님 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그냥 전적을 쌓을 때도. 그래서 다른 라인 가는 전적을 무조건 많이 만들어야 돼. 그래야 진짜 그래야 뽑혀. 지금부터 서폿을 아 나 근데 힘든데 서포트할래 하고 서포트하면 안 돼 진짜. 정글로 간다고요? 왜 그런 선택을 <laughs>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단순히 티어가 적어서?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사람 적은 건 맞는데 정글하면 사실 금방 꺾일 것 같아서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laughs> 라인 연습하는 게.
그리고 사실 라인전을 잘하면 정글도 어느 정도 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어느 타이밍에 지금 갱 가면 성공할 타이밍이다. 약간 이런 걸 좀 알 수 있으니까. 뭐야, 비몽언니 뭐야. <laughs> 안녕 안녕. 안 꺾게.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와, 갱 타이밍 개 적절한 것 보소. 언니 정글러의 타고난 정글러의 피가 흐르는데? 그니까 갱킹 미쳤는데 언니 정글 해야겠다. 킨드레드 어때? 나 어제 킨드레드 pentakill 했는데. 킨드레드 go go. 킨드레드 재밌어. 볼래?
안 죽어요. 저 안 죽어요. 저 안 죽어요.
물리면 안 돼.
하지 마요.
물리면 큰일 나.
빨리 마요. 빨리 마요.
물리면 이즈 물리면 큰일 나.
저 안 죽어요.
이즈 물리면 큰일 나.
이지 물리면 안 돼.
이즈
빼요.
아, 잠깐만. 살아야 돼!
텔 탈까요? 텔 탈까요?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다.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라칸?
제발!
화이팅!
나 이거 다 잡아, 진짜 다 잡아, 다 잡아.
화이팅! 화이팅!
다 잡아줘.
화이팅! 화이팅!
오, 나이스!
자, 펜타 줘, 펜타 줘, 펜타 줘,
펜타 어디 갔어? 내 펜타 어디 갔어?
화이팅!
여기 있어요.
펜타 줘,
뭐야?
펜타 줘, 펜타 줘.
Pentakill!
그렇지!
나이스!
Pentakill!
욕 먹어, 욕 먹어. 바로 먹어, 바로 먹어, 바로 먹어, 바로.
뭐야, 언니 갔어? 아 그래? 아니 정글 한다길래 어제 저 딱 정글 해가지고 정글 이렇게 하는 거다 좀 이렇게 보여주려고 한 거였는데 까비? 뭐야, 안 갔네? <laughs> 언니 그래도 다음 거는 이제 스토리 만들었으니까 언니 다음 거는 뽑힐 수 있어. 지금까지 다 스토리니까. 그만하겠습니다.